오늘의 현장입니다. 해가 멋있게 뜬 충북 음성에 왔습니다. 음성에 있는 공장 단지고요. 펜스 높이는 천오백이고요. 색상은 진밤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총 사백이십 미터입니다. 그래서 저쪽에 보시다시피 지게차로 한 대씩 하나씩 하나씩 나르고 있고요. 팔레트가 총 네 팔레트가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곳에 백칠십팔 미터, 그리고 저쪽에 백팔십 미터, 그리고 저쪽에 칠십이 미터가 들어갑니다. 입구 쪽에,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입구 쪽에 저 건물 끝 라인에서 쭉 내려갈 거예요. 거기가 칠십 미터, 칠십이 미터 정도 되고요. 이쪽이 백팔십 미터, 여기가 백칠십팔 미터 정도입니다. 시공은 이틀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게차로 팔레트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웅장하네요, 지게차도. 저 윗 공장에 이어서 아랫동입니다. 이제 맨 윗동, 그 다음 동이고요. 이쪽으로 마찬가지로 위하고 똑같이 콘크리트 위에다가 십 전 안쪽으로 날려서 쭉 라인을 띄웠습니다. 이 상태로 쭉 돌아서 쭉 돌아야 돼요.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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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저 공장 뒤편까지 넘어갑니다. 자, 기둥을 세우고 있습니다. 하공한 뒤에 기둥만 세워놨고요. 아직은 수평을 잡질 않았습니다. 이제 수평을 싹 한번 잡아줘 볼게요. 여기 윗라인 다 됐고요. 아랫라인도 지금 타공하고 있고 그 밑에도 타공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아랫동 펜스입니다. 지금 기둥 마저 세워주고 있고요. 여기까지 수평 수직 잡았고 여기서부터 쭉 다시 또 수평을 잡으러 가야 합니다. 하고 여기 칠십 미터 쭉 가고 여기 내리막길도 쭉 갑니다. 여기도 길게 저희가 뽑아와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단차 맞게 또 판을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입구 부분 기둥입니다. 이렇게 해서 쭉 갔고 기둥도 제가 각각 이백 길게 삼백 길게 해놨어요. 왜냐면은 전부 다 높이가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높이를 재고 나서 맞춰왔습니다. 또 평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저 끝에서 마무리를 하려 했습니다. 자, 이 일차입니다. 이 일차 판을 지금 다 깔아줬습니다. 오전에 일곱 시에 와가지고 다 깔아주고 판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드론으로 띄워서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려고 해요. 어, 판만 걸면 되니까 오늘 작업은 일찍 끝날 것 같고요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오늘 이 일차까지 해서 판도 다 걸었고요.
이 부분도 이렇게 두 번째 동도 끝냈습니다. 중간에 제가 이렇게 울타리를 쳤어요. 이렇게 경계 펜스를 쳐서 여기다가 또 나중에 추후에 외문을 달아줘야 합니다. 외문도 외문짜리만 빼놓고 시공을 다 했고요. 끝까지 쭉 돌려서 저기 마무리까지 잘, 잘, 잘 됐습니다. 됐고요. 저 입구 부분은 이렇게 쭉 내려와서 넓게 보여, 넓게 보여드리면, 자, 쭉 올라와서 계단식으로 올라와서 저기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제 시공 잘 끝냈고요. 어, 바람이 엄청 부네요. 다음 현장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낭만두더지였습니다.